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어, 이천십구 년 만우절 마인크래프트인데요. 어, 만우절이 아무래도 조금 외국 시간이다 보니까 저희 나라 시간으로 밤 열한 시에 나와서 하루 늦게 리뷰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이번 만우절 업데이트는 <laughs> 원래 만우절마다 되게 다양한 컨셉을 갖고 있거든요. 어떤 날은 사랑의 만우절 해가지고 한 적도 있었고 되게 다양한 컨셉을 갖고 있는데, 이번 마인크래프트 이천십구 년 마이, 만우절 이벤트는 이십오 년 전, 이십오 년 전에 즐겼을 법한 마인크래프트 버전입니다. 이십오 년 전에 즐겼을 법한 버전이라서 지금 보면 여기 인벤토리나 이런 게 조금 다른데요. 이게 이십오 년 전이 어떤 컨셉이냐면 약간 옛날 게임? 옛날에 이렇게 게임기로 하던 그런 시절 거를 뭔가 좀 모티브를 해서 제작을 한 것 같더라고요. 옛날에 이천십칠 년인가에서도 여기 보시면 이런 콘솔 같은 거 내는 것처럼 냈었거든요. 여기 잘 보면 마인크래프트 위에 써있고 그리고 아래쪽에 모장이라고 써있는데, 이런 게임기가 나온다고 약간 만우절식으로 장난쳤었는데 이천십구 년에는 물론 게임기가 나온 건 아니지만 마인크래프트를 즐길 수 있게 현재 이런 식으로 현재 나왔네요. 자, 이거 말고도 일단은 앞서, 앞서 얘기를 해드리자면 다른 뭐 버전 같은 거, 다른 뭐 제가 앞서 말했던 사랑의 버전이나 텍스처 바뀐 것도 제가 영상을 올렸으니까요. 그거 한 번씩 확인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천십구 년 <laughs> 만우절 어떤 느낌인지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먼저 지금 제가 미리 켜놨었는데 켜놓는 게 먼저 중요한 게 아니, 아, 아니, 먼저 켜놓으면 안 돼요. 키는 것부터가 중요합니다. 자, 먼저 켜볼게요. 자, 게임을 키게 되면 지금 보이세요? 이런 식으로 약간 옛날 게임에 로딩할 때 이렇게 떴던 걸로 나-, 옛날 게임이 아니라 옛날 컴퓨터인가? 옛날에 컴퓨터 켤 때 이랬던 것 같아. 어, 이거 갑자기 문득 생각 들었어요. 옛날에 컴퓨터 켤 때 이랬었거든요? 아, 이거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여기 여기가 굉장히 웃깁니다. 자, 예, 시작할 때 모장이라는 소리가 나더라고. 옛날 게임에서 옛날에 이거에 그거였는데 소닉 게임 그거 세가였나? 세가라고 하면서 시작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랑 좀 비슷하게 모장 하면서 시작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런 거 버튼 누르는 것도 있고, 이거는 멀티가 안 된다는 뜻인 것 같았어요, 결과적으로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진짜 확실하게 말씀드릴 거는 이거 글씨체가 깨지는데 이건 제 잘못이 아닙니다. 원래 깨져요. 원래 깨집니다. 원래 깨지고, 마인크래프트가 이십오 년 전에 쓰리디 버전으로 나왔다면 어떤 느낌일까라는 컨셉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글씨가 깨지게 되어 있고, 보면 잘 되어 있는 것도 있죠. 여기 뭐 거의 다 무시해도 되는데 이렇게 내리다 보면 여기 이 맨 아래 거 Nightmare mod만 살짝 조금 특이합니다. 조금 특이하고 나머지 네 개는 똑같은 걸로 제가 느껴지고 있어요.
보니까 키면 모두 다 똑같은 월드인 것 같더라고. 외국 사람들의 영상을 다 봤는데 외국 사람들 영상에서 저랑 똑같은 시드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서 다 똑같은 월드로 진행되는 것 같은 느낌이었고, 그러니까 시작하게 되면 체험판이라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구매하기 버튼을 눌러도 좀 이상해요. 자, 지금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상한 메모장이 뜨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메모장이 뜨는데 뭐 어떤 얘기인지 나도 잘 모르겠어. 어? 핸드폰 번호랑 뭐 이런 거 써있네? 어? 어, 이제 보니까 구입하려고 막 이렇게 보내는 거 그런 식인 건가? 어, 갑자기 문득 해석을 했어요. 원래 전혀 모르다가, 근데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일단 지금 플레이하기 누르고요. 이게 이십오 년전 마크가 왜 나왔냐면 이게 이 사진 때문이거든? 이게 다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이 사진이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마인크래프트 모장 쪽에서 뭐 창고 정리를 하다가 발견을 했대요. 그래서 옛날에 있던 직원이 뭐 만들었다 그랬나 해가지고 이십, 그때가 이천 몇 년도라 그랬는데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이게 다 거짓말인지 모르겠는데 이걸 보고 나서 아, 이렇게 만들어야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옛날 생각이 나서 뭐 만들었다 그런 식이었던 것 같은데 뭐 별로 중요한 얘기는 아닌 것 같으니까 그냥 넘기도록 하고요. 일단 지금 보시면 현재 가장 먼저 인벤토리가 보이시죠? 인벤토리가 원래 기존 마크 형식이랑 다르고 약간 에프오를 누르고 있는 듯한 마인크래프트 캐릭터가 이렇게 보여. 솔직히 나는 이 인벤토리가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만우절 버전이긴 한데 옛날에 고전 게임에서 이런 게 많았대요. 체력 같은 것도 있었고 아머 같은 것도 저런 식으로 표시되는 게 많았었는데 이게 고전 게임 형식을 많이 따라간 거라고 하더라고요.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있는 이 칸 역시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원래 이렇게 짜르륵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그 삼 곱하기 삼 형식으로 되어 있고, 지금 잘 보시면 소고기가 점점 없어지는 게 보이시죠? 이 소고기가 점점 없어지는 게 배고픔입니다. <laughs> 원래 마크에서 배고픔이 이렇게 안 다는데 그 약간 배고픔 바 같은 게 있는데 여기는 소고기가 다른 것처럼 보이고, 저거 자꾸 화면에 뜨는 거는 왜 뜨는지 잘 모르겠, 자꾸 자꾸 뜨더라고요. 왜 뜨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은 똑같긴 똑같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는 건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똑같고, 뭐 나무를 캐거나 이제 기본적인 원래 마인크래프트는 거의 똑같이 즐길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 약간 쉽게 얘기하면 퀄리티가 좀 떨어진 느낌? 그러니까 옛날이니까 고전, 근데 옛날에는 이런, 이 정도의 느낌도 엄청나긴 했겠죠. 옛날 느낌을 내다 보니까 좀 퀄리티가 떨어진 느낌이 나긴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판자 같은 것도 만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약간 소가 쓰리디긴 쓰리디인데 소나 약간 동물들이 좀 특이하거든요. 자, 게임 모드랑 다 쓸 수 있어서 써볼게요. 소리 같은 것도 눌리는 것도 약간 달라.
약간 옛날에 고전 게임 사운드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사운드 같은 게 굉장히 차이나죠. 자, 이게 앞모습이랑 보세요, 여러분. 이 소랑 잘 보면 멀리서 보면 쓰리디야. 멀리서 보면 쓰리디인데 가까이서 위에서 보면 투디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약간 텍스처 팩으로도 구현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정말 만우절 버전에 맞게 구현이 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이렇게 동물들이 생겨져 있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거, 이거는 기존 마크랑 다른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보급품의 형태의, 보급품의 형태의 배럴이 있어요. 이게 배럴 그 통인데 안에 보급품처럼 템들이 넣어져 있거든요. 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투구가 있고 꺼내면 이렇게 터져요. 그러니까 보급품을 다 털었다는 의미겠죠. 꺼내면 다 터지고, 그래서 이게 그 터지면 데미지도 있거든요. 자, 여기서 아예 딱 이-, 이렇게 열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딱 열면, 오, 지금 모자를 끼고 있어서 데미지가 덜 난 것 같아요. 체력바 지금 십오 퍼센트로 다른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다른 것도 있고 안에 템도, 템도 있어서 약간 보급품처럼 빠르게 마인크래프트를 즐길 수 있게 좀 진행이 되어 있더라고요. 다이아몬드 같은 것도 얻을 수 있어가지고 여기 보면 바닷가에 많은 것처럼 저쪽에 밖에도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쪽 이거 좀 특이한 거는 이렇게 열었을 때 열어서 다 했다가 아니라 다 안 꺼내면 안 터지더라고요. 이 점은 좀 특이하더라고요. 근데 어우, 시끄러워 죽겠네. <laughs> 어, 이거 되게 시끄럽다. 아, 이거 또 떴어. 그리고 통에는 조금 특이한 느낌이 있는데, 어, 이런 거, 이거는 이따 얘기할게요. 이거는 나도 사실 잘 모르는 거긴 한데, 자, 이런 식으로 여기 그 쓰리디 버전에 추가된 아이템이 네 개 정도 있는데, 어, 템을 안 꺼내면 소리가 나나봐. 그래서 상자를 안 터뜨리면 약간 폭발한다는 듯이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이제 보니까. 자, 근데 이게 싫으시면, 자, 템을 다 꺼내면 되는데, 템을 다 꺼냈을 때 터지니까 데미지를 입잖아요. 자, 내부에 템이 있었어요. 자, 다시 한번 보고. 어, 시끄러워. 내부에 템이 있었고, 있는 템을, 아, 있는 템을 확인하고 부셔야 되나 보다. 오케이, 있는 템을 확인하고 부시니까 나왔어요. 오케이, good good. 되게 특이하네. 그리고 좀 특이한 점은, 또 다른 점은, 이거를 화살로 맞추게 되면 터집니다. 약간 티엔티 같죠? 그런 듯한 느낌으로 쓸 수 있게 좀 특이한 아이템으로 제작을 해놨더라고요. 어! 그리고 아, 이게 너무 좋아. 내가 이게 조-, 이거가 좋다고 했던 게 그거였거든요. 그 여기 인터페이스 좋다 했던 게, 자, 화살이 땡기면 여기 앞에 보이시죠? 제 캐릭터가 화살이 땡기고 있다는 거. 이게 마크가 이걸 보여주기가 쉽지가 않거든. 근데 이런 것도 보여줘가지고 개인적으로 이런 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곡괭이 같은 거 곡괭이질 해도 어, 보이고, 그리고 이제 삽 같은 거나 이제 도끼 같은 거 우클릭하면 나무 껍질 벗겨지는데 이런 것도 다 보여지는 것 같죠? 이게 마크가 지금 최근에 업데이트하고 있는 스냅샷, 스냅샷 같은 거를 전부 다 지금 넣어놓은 형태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자, 일단은 제가 쓰리디 쪽에 추가됐다고 했던 아이템들을 꺼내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예요. 아까 전에 그 보급품 상자에서 나오는 형태인데 얘네들이 문제는 사용 용도를 모르겠어요. 외국 영상을 다 봤는데 외국 영상에서도 안 나오고 빨간색 문이랑 파란색 문이랑 이런 데 쓰인다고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그런 게 없더라고. 레드 도어 같은 게 없어가지고 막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가볍게 넘기도록 하고, 이런 키들은 좀 특이한 게 이거, 이 쓰리디라고 써있는 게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먹게 되면 짜잔! 옛날에 마인크래프트 제작자들이었거나 아니면 최근에 제작자들이거나 약간 이런 사진이 있더라고. <laughs> 왜 해놓은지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이런 사진이 뜨는 아이템의 형태로 되어 있더라고요. 먹으면 배고픔이 차긴 차는 건가? 이런 사진 나오게 되어 있고, 퀄리티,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마크가 가능하잖아요. 원래 마인크래프트가 퀄리티 높게 가능한데 굳이 퀄리티가 안 좋게 해놨어. 이천십팔 년 만우절에도 texture pack 안 좋게 해놓더니 굳이 texture pack을 안 좋게 표현해놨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이쪽에 보면 조작키에 원래 없던 키가 하나 추가되는데요. 여기 보면 보스 모드라고 하는 게, 어? 사이즈가 있네? 이건 아닐 거야. 보스 모드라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 보스 모드라고 하는 거 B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뜨더라고요. 이게 뭔가 의미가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내가 알기로 옛날에 컴퓨터 뭐 오류나면 나왔던 그런 화면인 것 같아가지고 아마 의미는 크게 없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의미 없지 않을까? 뭐 더 이상 이게 뭐 뭔가 보스를 소환하는 그런 거라고 하기에는 여기 이게 B 버튼을 손에서 떼면 끝나요. 그래가지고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은 아니고, 마크에 보스가 따로 있으니까 따로 보스를 보러 가면 되겠죠? 여기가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모든 버전, 그 최신 버전이 다 되기 때문에 야간투시나 웬만한 명령어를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바다 신전도 가고 싶으면 바다 신전도 갈 수 있고, 근데 렉이 좀 심해. 티피가 했을 때, 티피 했을 때 렉 걸려서 안 움직이는 경우도 있긴 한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laughs> 가디언은 어떻게 보니까 또 투디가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다. 투디 같은 쓰리디 뭐라고 표현해야 돼 이걸? 이 점 오 디라고 표현하기도 되게 애매한데. 자, 여기 가디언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맨션 같은 경우도 조금 멀리 가는 건데 렉이 안 걸릴지 모르겠어요. 아, 렉 걸린 것 같아. 아, 이거 좌표가 너무 멀어가지고 너무 먼 좌표는 볼 수가 없더라고. 아, 죽는 거 역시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죽고 나면 체험판 플레이 다시 뜨고요. 자, 죽고 일어나고 위더.
Wither 소환해볼게요. Wither는 체력바도 떠! 체력바도 뜨는데 이게 빨간색 있죠? 이게 빨간색이 뭐냐면 이게 그 배포되지 않은 버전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런 버전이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래서 이것 때문에 그 Wither 이름표가 가려지더라고. 특이한 게 이름표가 가려진다는 점 빼고는 좀 괜찮습니다. 일단 Wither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Wither를 좀 보기가 힘들긴 한데 보시는 것처럼 보이고, Wither 없애고, 여기, 여기가 나는 진짜 여기가 제일 싫더라고. 여기 보여지는 게 렉, 여기 렉 걸린 것처럼 보여져가지고 엄청 싫더라고요. 자, 여기 용 보이세요? 용? <laughs> 그리 <laughs> 용이 워낙 크니까 가장 잘 보이더라고. 이상한 게. <laughs> 아니 약간 그 종이 접기로 이렇게 약간 움직이는 것 같이 보여. 용 지금 보이는 거. 용은 이런 식의 형태로 움직이게 되어 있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 엔더 시티 갈 수 있을까? 안녕 셜커야? 셜커니? 어, 셜커가 지금 어 이게 어 저 여기 엔더 시티는 사실 테스트할 때 알았었거든요. 지금, 지금 보여지는데 이렇게 보여지고 있네. 와, 원래 네모나잖아. 근데 그 네모난 육, 육면체가 그냥 아예 종이처럼 보이게 되어 있네요. 어, 조금만 진짜 솔직히 화질만 좋으면 뭔가 좀 특이하고 그래가지고 좀 많이 플레이해보고 싶긴 한데 화질이 너무 안 좋으니까 플레이를 해볼 수가 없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전에 제가 안 보여드렸던 거 Nightmare 모드를 보여드리자면, 아, 이 나머지 네 개는 안 됩니다. 그냥 안 돼요. Nightmare 모드 이렇게 붉은색으로 하는 걸로 들어가게 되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되게 되게 어려운 난이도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하고 겜모를 풀게 되면 점점 아픕니다. 이렇게 겜모 풀면 그냥 점점 아파서 죽게 되는 그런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체력이 안 다네? 원래 체력 다른데? 지금 배고픔이 꽉 차서 그런가? 어, 배고픔 다니까 체력 단다. 배고픔이 꽉 차서 그랬었나봐요. 그리고 갑옷 내구도가 다른 것 같다? 어라? 약간 맞는 듯한 느낌인가봐. 그, 저는 그냥 피만 점점 다는 건 줄 알았는데 되게 맞고 있다라는 느낌이었나봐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고기를 먹으면 사실 괜찮거든요. 먹을 걸 먹으면. 아무래도 먹을 걸 먹으면 피가 채워지니까 마인크래프트가. 그래서 먹을 걸 계속 먹으면서 버티는 그런 형태로 하는 게 지금 이 Nightmare 모드인데, 솔직히 이건 기본 마크에 없어요. 이것도 기본 마크에 추가되면 좋을 것 같아. 뭔가 좀 느낌이 새로울 것 같아서 기본 마크에 추가돼도 재밌을 것 같은. 근데 굉장히 어렵겠죠. 처음에 동물을 못 구하면 굉장히 어렵겠지만 재밌을 것 같은 모드입니다. 내구도가 벗겨지니까 혹시나 옷을 벗으면 피가 좀 더 빨리 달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옷을 벗어봤는데 오, 좀 더 빨리 다는 것 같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배고픔 한번 깎아볼게요.
죽었다. 너무 깎으니까. 사실 제가 찾지 못한 기능이 하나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 원래 지금 이거 키게 되면 잘 보시면 제가 이거 바가 가려져 있잖아요. 이쪽에 이런 바가 가려져 있는데 이거를 뭐 바를 어떻게 감추는 게 있더라고. 엄청 작게 하는 거 있었, 있었더라고요. 그 외국 친구 영상을 봤는데 혹시 이건가? 에프 칠이랑 에프 팔? 아, 이거네? 헐! 아! 아! 이때까지 이거를 이렇게 지우고 할 수 있었는데 제가 안 지우고 한 거네요? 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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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을 다시 찍고 싶은 듯한 기분이 들지만 다시 찍진 않겠습니다. 오, 내 캐릭터도 이제 보니까 물속에 들어갔을 때의 느낌인가? 이런 게 보여지네. 아, 여러분 몰랐던 사람의 그겁니다. 약간 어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인지 이제 알았다. 약간 이거 엔딩 느낌이에요. 약간 게임 끝나면 죽거나 그러면 고전 게임에서 이게 화면이 점점 줄어들면서 게임이 끝나거든요. 제가 했던 고전 게임들 대부분이 그런 걸 표현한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것도 표현됐고, 자, 결과적으로 이제 그리고 이제 쓰리디 마인크래프트를 끄게 되면 이런 식으로 끝나게 되고, 이제 엔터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꺼지면서 끝나게 되는 게 현재 쓰리디 마크인데요. 자, 마인크래프트 만우절 이천십구 년 버전으로 나왔던 거인데 마크가 정말 만우절을 나름 뜻깊게 보내게 해주도록 되게 특이한 것들이 정말 아예 다르게 많이 나와가지고 이천십구 년에도 재밌게 즐겼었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과연 어떤 마인크래프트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나오게 된다면 또 재밌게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오늘의 만우절 이천십구 년 만우절 마인크래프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